3조 달러를 쏟아붓고도 실패한 나라가 있습니다. 사막 한복판에 170km 거울 도시를 세우겠다던 그들은 지금 고작 2.4km만 짓겠다고 후퇴했죠. 900만 명을 살게 하겠다던 계획은 30만 명으로 쪼그라들었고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보다 높은 건물을 사막에 세우겠다던 약속은 지금 그저 땅만 파놓은 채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의 비전 2030입니다. 화려한 약속 뒤에 숨겨진 참담한 현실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2016년 4월로 돌아가 봅시다. 당시 왕세자였던 무함마드 빈 살만이 비전 2030을 발표했는데요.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석유 의존 경제에서 벗어나 사우디를 글로벌 무역과 문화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거였죠. 그들이 공개한 이미지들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마치 영화 등에서 튀어나온 듯한 미래 도시들과 건축물들이었거든요. 더 라인이라는 프로젝트는 170km에 달하는 거울로 된 도시였고, 트로제나는 사막 한복판의 스키 리조트였습니다. 옥사곤이라는 떠다니는 산업단지에 킹 살만 파크, 디리아 게이트, 키디아 트랙까지 수십 개의 메가 프로젝트가 쏟아졌죠. 총 투자 규모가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무려 3조 달러입니다. 사우디 전체를 재설계하고 세계를 놀라게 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이었는데요. 하지만 거의 10년이 지난 지금 그 비전은 환각에 가까워 보입니다. 모든 프로젝트가 일정보다 지연되고 있고 예산은 폭발적으로 늘어났으며 완공 가능성은 점점 희박해지고 있거든요. 비전 2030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약 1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1932년 이븐 사우드가 아라비아 반도의 부족들을 통합해서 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을 공식적으로 세웠죠. 하지만 왕국이라는 이름만 거창했을 뿐 실상은 극도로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사람들은 생존을 위한 농업에 의존했고요. 대공황 시기에는 상황이 더 악화됐는데 진주 수요가 급감하고 메카 순례객도 줄어들면서 경제가 바닥을 쳤거든요. 그래서 사우디는 스탠다드 오일 오브 캘리포니아에 60년간 석유 채굴 특허권을 넘겼습니다. 1938년 그들은 데블 넘버 7이라는 유정에서 석유를 발견했죠. 이게 바로 아람코의 탄생이었습니다. 현재로 빠르게 넘어오면 아람코는 2020년 이후 5천억 달러가 넘는 수익을 올렸는데요. 겉보기엔 엄청나 보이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사우디가 석유에 너무 과도하게 의존한다는 거죠. 2016년 당시 석유는 사우디 전체 수출의 82%를 차지했거든요. 미래가 불안했던 무함마드 빈 살만은 사우디를 되살려야 한다고 판단했고, 그래서 나온 게 비전 2030입니다.
비전 2030의 핵심 기둥 중 하나는 경제 다각화와 민간산업 육성이었는데요. 무함마드 빈 살만은 어떻게 이걸 달성하려 했을까요? 한마디로 기가 프로젝트였습니다. 두바이의 성공 사례를 본받아서 미래 인재를 끌어들이기 위해 미래 도시를 건설하기로 한 거죠. 그 미래 도시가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네옴입니다. 5천억 달러 규모의 거대한 미래 도시 프로젝트로 2017년에 시작됐고요. 네옴의 가장 크고 야심찬 요소가 더 라인이었습니다. 더 라인은 사막을 가로질러 말 그대로 170km나 뻗어있는 완벽한 일직선 건물인데 900만을 수용할 계획이었거든요. 게다가 전체 구조물의 높이가 500m가 넘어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보다 높습니다. 표면은 전부 거울 패널로 덮여 있고요. 이걸 짓는데 전 세계 강철 생산량의 20%가 필요하다고 하더군요. 불타는 사막 한복판에 2030년까지 완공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완공까지 이제 겨우 5년밖에 안 남았는데 이 어마어마한 도시의 한쪽 면이라도 완성됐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실제로 세워진 구조물은 거의 없습니다. 대신 그들이 한 건 엄청난 양의 참호를 파는 거였죠. 물론 더 라인 건설에서 참호 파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500m 높이의 태양광 타워를 170km에 걸쳐 세우는 건 식은 죽 먹기고요. 네옴팀도 자기들이 일정보다 한참 뒤처졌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약간 수정하기로 했죠. 170km 대신 이제 더 라인은 겨우 2.4km만 확장될 예정입니다. 1단계 기준으로 98.5%나 줄어든 셈이죠. 900만 명 대신 고작 30만 명만 수용한다고 하고요. 이 정도면 더 라인이라는 이름을 사막의 피츠버그로 바꿔야 하는 거 아닙니까? 물론 이건 명백한 실수입니다. 그래도 그들은 여전히 더 라인이 결국 완공되고 원래 계획으로 돌아갈 거라고 주장하는데요. 하지만 네옴이 더 라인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옥사곤이라는 떠다니는 산업단지와 자동화 항구도 있고 트로제나라는 산악 스키 리조트도 있는데 정작 그 산은 눈덩이 하나 만들 정도의 눈도 거의 안 내리거든요. 신달라라는 럭셔리 섬 리조트도 있는데 이건 수천 개의 다른 섬 리조트와 차별화를 위해 이름을 신달라로 지었다는 게 웃깁니다. 신데렐라랑 너무 비슷하게 들리잖아요. 요점은 이겁니다. 네옴에는 거의 목적 없이 난립한 프로젝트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유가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 대부분이 무함마드 빈 살만 본인이 직접 개발한 거거든요. 하지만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첫째, 무함마드 빈 살만은 공학이나 건축, 디자인, 금융 분야에서 어떤 정식 교육이나 경험도 없거든요. 그냥 공상과학과 혁신에 엄청 많을 뿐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왕세자에게 의사결정이 집중되다 보니 프로젝트 비용과 난관에 대한 솔직한 평가가 불가능해졌죠. 예를 들어 더 라인의 원래 건축가였던 토마스 페인은 비용 우려를 무함마드 빈 살만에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금지됐다고 합니다. 신달라 프로젝트 매니저는 비용 추정에 이의를 제기했다가 해고당했고요. 심지어 맥킨지 같은 회사도 독립적 사고를 자랑하는 곳인데 경영진이 내부 수익률 숫자를 조작해서 프로젝트를 서류상으로 더 좋아 보이게 만드는 걸 도왔다고 하더군요. 물론 맥킨지도 그 예쁜 스프레드시트와 용기 부족에 대한 대가로 1억 3천만 달러를 수수료로 챙겼습니다. 이렇게 진짜 어렵고 솔직한 논의를 회피한 결과 네옴의 예상 비용이 5천억 내에서 8조 8천억 달러로 치솟았거든요. 네, 사우디 전체 예산의 25배나 되는 금액입니다. 무함마드 빈 살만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톰 브래디와 윌 스미스를 미완성 럭셔리 섬 리조트인 신달라 론칭 파티에서 그냥 내팽개쳤다고 하더군요. 그래도 최소한 그들은 살아남았으니 파티 비용이 낭비되지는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 파티에만 약 4천만 달러가 들어갔다는데 프로젝트 전체에 이미 40억 달러를 쏟아부은 걸 생각하면 그냥 바다에 물 한 방울 떨어뜨린 정도입니다. 이 모든 걸 보고도 많은 사우디 지지자들은 사우디가 실제로 최근 몇 년간 비석유 GDP를 늘리는 데 성공했다고 빠르게 지적할 겁니다. 이건 사실이거든요. 사우디는 비석유 GDP를 늘리는 데 엄청나게 집중했고 국부 펀드인 공공투자 펀드를 통한 전략적 투자로 이를 달성했습니다. 공공투자 펀드는 다른 국부 펀드와는 좀 다릅니다. 단순히 수익을 내는 게 목표가 아니라 사우디 경제 다각화를 지원하는 것도 목표거든요. 이를 위해 공공투자 펀드는 전 세계 기업들에 투자하는데요. 2017년부터 2023년까지 이 투자들은 연평균 8.7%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수익은 국내 프로젝트와 더 많은 기업에 바로 재투자되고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 공공투자펀드의 약 20%만 해외에 투자되는데 이게 대략 1,600억 달러 정도입니다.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사우디의 비석유 GDP가 약 4,500억 달러인데 1,560억 달러에서 8.7% 수익을 내면 약 135달러입니다. 이건 비석유 GDP의 겨우 3%에 불과하죠. 결국 해외 투자는 큰 그림에서 거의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대신 사우디의 비석유 GDP는 거의 전적으로 국내 프로젝트와 연결되어 있는데 국내 프로젝트 중 대부분이 네옴과 연결되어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우리가 추정하기론 이 지출을 제거하면 비석유 GDP가 실제로는 감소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기본적으로 사우디 정부가 경제를 석유에서 벗어나 영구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전환하는데 실패했다는 뜻이거든요.
이론적으로는 GDP를 늘리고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긴 한데요. 문제는 사우디가 네옴과 비전 2030 프로젝트에 무한정 돈을 쏟아부을 수 없다는 겁니다. 대신 이 프로젝트들에서 실제 수익을 내야 하는데 건설 GDP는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계속 짓기만 하면 뭐합니까? 여기에 누가 살 계획입니까? 이 구조물들이 완성되면 실제 경제를 돌릴 사람들이 필요한데 말이죠. 더 라인에 900만 명이 살게 하려던 계획을 기억하십니까? 이 예상치대로라면 더 라인은 맨해튼보다 인구 밀도가 10배나 높아집니다. 더 걱정스러운 건 이게 사우디 현재 인구의 26%라는 점인데요. 기본적으로 더 라인은 대부분 이민자들로 채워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역사적으로 사우디는 인구 1000명당 약 6.7명의 순이민을 경험했는데 이건 연간 25만 명의 이민자를 의미합니다. 더 라인에 필요한 900만 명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럼 사우디는 어떻게 이 모든 놀라운 사람들을 끌어들일 건가요? 한편으로는 비자 절차를 간소화하고 프리미엄 거주 프로그램이나 기업가 비자 같은 정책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경제 특구를 만들어서 투자를 장려하고 학생들에게 장학금과 교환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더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하죠. 이 아이디어들이 나쁘지는 않은데 근본적인 질문을 해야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뛰어난 사람들이 사우디에서 살고 싶어 할까요? 고학력자들은 대체로 사회적으로 더 진보적인 성향을 띠거든요. 그래서 자기 문화적 가치를 반영하는 곳에서 살고 싶어 합니다. 사우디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한편으로 사우디 법은 남성 후견인 제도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네, 이 법들이 완화되긴 했지만 여전히 서구 세계와는 극명하게 대조됩니다. 여성들은 여전히 결혼, 양육권, 자녀와의 여행 등에서 남성의 허가가 필요하거든요. 이것만으로도 교육받은 여성 중 상당수가 그런 곳에서 살거나 일하고 싶어 하지 않게 만듭니다. 솔직히 얼마나 많은 교육받은 남성들도 그런 법이 안타깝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전적 보상 때문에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임시직일 가능성이 높은데 싱가포르 같은 다른 외국인 거주 국가와 달리 사우디의 법은 진지하게 삶을 고려하기 매우 어렵게 만들거든요. 하지만 계속됩니다. 사우디는 사형 집행에서 세계 3위를 차지하는데요. 벌써 댓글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싱가포르도 똑같은 짓을 하는데 사람들이 그곳으로 이주하잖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여전히 인간 자유지수에서 세계 평균보다 높은데 사우디는 훨씬 낮거든요. 싱가포르가 엄격한 법과 어느 정도 폐쇄적인 언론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원하는 옷을 입을 수 있고요. 술도 마실 수 있고요. 게다가 역사적으로 외국인 노동자들이 사우디에서 끔찍하게 대우받아왔습니다. 사우디는 카팔라 시스템을 통해 노동력을 착취하는데 이 시스템은 고용주에게 이주 노동자에 대한 통제권을 주거든요. 실제로 추정에 따르면 인도, 방글라데시, 네팔 출신 이주 노동자 2만 1천 명이 UN 프로젝트 건설 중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럼 왜 서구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사우디에서 살고 싶어 하겠습니까? 다행히 우리의 직관을 뒷받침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2022년 인구조사에 따르면 사우디에서 일하는 이민자가 1,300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미국, 영국, 캐나다 같은 나라들은 각각 0.2%, 0.1%, 0.1%에 불과합니다. 경쟁적인 세계에서 사우디는 전혀 매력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사우디의 야망과 지출은 단순히 조세 피난처를 만드는 것을 훨씬 넘어서는데요. 그들은 혁신의 허브를 만들고 싶어하고 지난 100년 동안 변하지 않은 가치에 뿌리를 둔 미래의 나라를 원합니다. 사우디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고도로 숙련된 외국인이 다른 곳에서 큰 돈을 벌 수 있다면 왜 사우디를 선택해야 하냐는 거죠. 하지만 여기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이건 외국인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문제는 더 깊고 사우디 시민들에게까지 확장됩니다. 사우디는 44개국 중 41위를 차지했는데 졸업률이 인위적으로 조정된 것으로 나타났거든요. 하지만 이 수치들도 조심스럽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사우디가 자국 대학들의 순위를 인위적으로 높이기 위해 재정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군요. 연구자들에게 돈을 주고 근무지를 거짓으로 말하게 해서 연구를 사우디 기관에 귀속시킨 겁니다. 이건 사우디가 자국의 기술 위기를 어떻게 다루는지 많은 걸 말해주는데요. 근본 원인을 고치는 대신 그들이 아는 유일한 방법, 즉 돈을 던지는 방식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네옴에서 봤듯이 이건 전혀 작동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기술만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와 직업 윤리의 문제이기도 하죠. 보고서에 따르면 많은 사우디 공공부문 직원들이 열심히 일하는 것을 우선순위로 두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건 너무 뿌리 깊은 문제라서 전직 사회부 차관이 이렇게 언급했다고 하더군요. 이건 매우 낮은 수준이고 집중적인 연구가 필요하다고요. 우리 사회를 지식 기반 사회로 전환하는 것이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했죠. 사우디의 나쁜 직업윤리 문제의 일부는 외국인 노동력, 특히 비숙련 노동력에 크게 의존한다는 점인데 이게 이민의 대부분을 차지하거든요. 토착화를 통해 의미 있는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사우디는 지역 주민들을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특히 민간 부문에서 말이죠. 공공부문 일자리는 안정적이고 급여가 좋아서 사우디 실업자의 78%가 공공부문에서 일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이 때문에 민간 기업들이 지역 주민을 고용하기 어렵고 임금이 낮아지며 외국인 노동력 의존도가 높아지죠. 이 문제는 석유가 풍부한 많은 아랍 국가에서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데 지역 주민들이 강력한 정부 보조금의 혜택을 크게 받아서 변화에 대한 동기가 거의 없거든요. 이 모든 것이 사우디가 혁신의 등대가 될 수 있을지 의심스럽게 만듭니다. 사우디는 뛰어난 인재를 끌어들이거나 생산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아마도 사람들이 휴가를 보내도록 설득할 수는 있을지도 모릅니다. 관광지를 만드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사람들에게 어디서 휴가를 보내고 싶냐고 물으면 사우디는 자주 나오지 않거든요.
그 이유 중 일부는 위에서 언급한 문화적 문제들, 여성 권리의 부재인데 독재 정권은 자유와 사과가 서양인들을 끌어들이는 방식으로 끌어들이지 못합니다. 하지만 사우디가 이야기를 뒤집고 스스로를 오락의 중심지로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리브 골프가 등장합니다. 2022년 사우디는 PGA 투어의 경쟁자인 리브를 출범시켰죠. 아이디어는 명확했습니다. 골퍼들에게 더 많은 돈을 주고 엘리트 경쟁을 만들어서 사우디로 관심을 끌자는 거였죠. 충분히 간단해 보이지만 성과와 무관하게 선수들에게 보장된 급여를 주는 건 자동차 판매원에게 멋진 정장을 입는 대가로 돈을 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2022년 리브는 약 2억 5천만 달러를 잃었고 2023년에는 이게 약 4억 달러로 늘어났죠. 리브의 재정적 어려움이 커지면서 그들이 전략을 재고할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축구에도 똑같이 하기로 결정했거든요. 인수를 통해 사우디 프로리그의 4대 클럽 대부분을 통제하게 됐고 이를 통해 이적료만 10억 파운드 이상을 썼습니다. 총 보수적 추정치로는 축구에만 20억 파운드 이상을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호날두, 네이마르, 그리고 수십 명의 다른 선수들과 계약했죠. 그럼 사람들이 이제 이 경기들을 보고 있을까요? 2023에서 24 시즌 사우디 프로리그의 평균 관중은 겨우 8,000명을 약간 넘었습니다. 이걸 프리미어 리그와 비교해보면 4만 명 이상이 참석했거든요. 하지만 TV 시청자를 봅시다. 분명 더 나을 겁니다. 아니요, 미국에서 방송된 70경 동안 평균 시청자 수는 1만 명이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 경기당 미국 시청자 약 55만 명과 비교해보세요. 어떻게 잘라봐도 사람들은 사지 않습니다. 전성기의 최고 선수들이 사우디 리그에서 뛰지 않거든요. 설령 뛴다 해도 팬들은 공동체적 유대와 유산을 원합니다. 아스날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140년 이상 존재했죠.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는 120년 이상이고요. 그 시간 동안 그들은 자기 도시와 세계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미래의 축구 스타들의 상상력을 사로잡았죠. 간단히 말해서 그들은 진짜입니다. 사우디 리그는 아닙니다. 같은 요점으로 돌아가는데 사우디는 성공을 돈으로 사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누구나 가방이나 핸드백을 만들 수 있지만 에르메스를 이길 수는 없다는 거죠. 사우디는 이런 문화적 랜드마크가 좋은 투자 수익을 내지 못하고 사우디의 장점을 활용하지 못한다는 걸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공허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우디를 방문하는 관광객은 엄청나게 많은데요. 2019년에 2,100만 명이 방문했고 2023년에는 3천만 명으로 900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이 수치가 좋아 보이지만 큰 별표가 붙는데요. 그 방문객 중 1,850만 명이 메카를 방문하는 순례자였거든요. 이게 전체 방문객의 60% 이상을 차지합니다.
게다가 3천만 명은 2030년까지 필요한 7천만 명과는 여전히 거리가 멉니다. 하지만 사우디에게 신용을 주고 그들이 이를 달성할 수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관광객들이 국제 관광 평균인 여행당 1,100달러를 라인에서 쓴다고 가정하면 이건 770억 달러의 수익과 같습니다. 이걸 네옴의 추정 비용인 8조 8천억 달러와 비교하면 비용 전 투자 수익률이 1%도 안 되는 놀라운 결과를 얻습니다. 이건 파산으로 가는 일방 통행로입니다. 사람들이 쓰는 돈을 10배로 늘린다 해도 여전히 네옴 비용을 정당화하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시점에서 왜 이렇게 많은 분석을 계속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전체 전략이 결함투성이이고 혼란스럽다는 게 명백하거든요. 어떤 숫자도 의미가 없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이 관광 전략은 사막의 신기루입니다. 야망과 비전은 위대하고 우리는 무함마드 빈 살만을 칭찬합니다. 이것들은 사회를 변화시키고 다음 단계로 끌어올리는 데 필수적이거든요. 하지만 야망과 비전보다 더 중요한 건 실행입니다. 사우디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종류의 실행은 아니고요. 누구나 놀라운 도시, 혁신, 멋진 미래를 꿈꿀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를 달성할 수 있는 사람은 소수죠. 비전 2030은 그저 비전으로 남았습니다. 위대한 도시와 관광 명소를 약속했지만 목적이나 투자 수익률을 조정하지 못했거든요. 세계 최고의 인재들을 끌어들일 거라고 주장했지만 고급 인재 이민의 주요 억제 요인을 다루지 않았습니다. 인위적인 명소를 만들어 문화적 안식처로 자리매김하려 했고요. 이제 여러 해가 지난 지금 그들은 무엇을 달성했습니까? 교훈은 무엇입니까? 돈이 많을수록 문제도 많아진다는 겁니다.